선행학습은 꼭 많은 것들을 알려주고 앞서서 3, 4년 또 3, 4학년씩 미리 진도를 하고 있거나 선행을 할 수는 있는데, 많은 것들을 미리미리 배우기보다는 초등학교 입학 전에 학교 입학해서도 배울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내 이름, 숫자 읽고 쓰고 할 수 있는 정도, 초등학교 입학 전에는 적절한 수준의 선행으로 보여지고요. 아이가 어느 정도의 자신감, 또 선행이 다는 아니지만 많이 선행에 익숙한 친구들과 같이 출발하는 마음에서 어느 정도의 준비라고 생각해 주시고, 너무 앞서서 많은 것을 배우게 하고 익히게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아이가 재미있게 즐겁게 어느 정도 준비된 상태에서 학교 생활을 잘 적응해 갈 수 있는 준비라고 생각하시고 초등학교 입학 전에 준비 수준의 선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